안녕하세요. 주식 종목 골라주고 분석해주는 남자 스티브유입니다. 오늘도 저의 십구 년의 주식 경험과 노하우로 만든 검색기에서 검색된 종목들 중 트레이딩이 가능한 자리에 와 있는 관심 종목 알려드리고 패턴들을 공부해서 보다 높은 수익을 올리시길 바라는 마음에 만든 영상이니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. 아, 그리고 아직도 그 저를 사칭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해요. 카톡에서 오픈 채팅방이죠. 오픈 채팅방에서 스티브 유나 스티브유 인베스트로 검색을 해서 나오는 방들은 저를 사칭하는 방으로 제발 조심하셨으면 좋겠고요. 어, 왜냐하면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검색을 통해서 방이 검색되지 않게 좀 설정을 해둔 상황이기 때문에 제발 조심하셨으면 좋겠고요. 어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사랑회원 가입하신 이후에 커뮤니티를 통해서 입장 가능한 단톡방만을 운영하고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그러면, 어, 공유했던 관심 종목들이 어떤 방향으로 갔는지 간단하게 확인해 보고 오늘의 관심 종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첫 번째 공유했던 관심 종목은요, 어, 케이비지고요. 어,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삼월 이십칠일 이날 제가 관심 종목으로 공유를 했었고요. 어, 그리고 나서 사랑회원, 예, 심화 영상, 공부 영상을 통해서 공부했던 부분이 이런 부분이었고요. 그리고 나서 운이 잘 따라주면서 주가가 크게 빠지지 않고 이십일선 부근, 예, 이탈을 하는가 하더니 다시 한번 회복을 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죠. 예, 그리고 나서 오늘 같은 경우 대량 거래량이 들어오면서, 어, 이십구 점 구사 퍼센트까지 좀 상승을 하는 좀 모습을 좀 보여줬어요. 어, 케이비지 같은 경우는 오늘 좀 부각이 된 이유는, 어, 미국의 이제 그 아이알에이, 예, 법안 관련돼 가지고 좀 수혜가 좀 예상이 되는 부분이 좀 부각이 됐었고요. 어, 어제도 제가 간략하게 좀 설명을 좀 드렸었지만 그 에프티에이, 예, 미체결국에서 추출한, 예, 광물이라도 그 에프티에이 이제 체결국에서, 예, 가공해서 이제 오십 퍼센트 이상 부가가치를 좀 창출한, 예, 경우에는 에프티에이 체결국, 예, 산으로 좀 간주한다는 부분이, 예, 좀 부각이 되면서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줬어요. 그리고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이 차 전지에 좀 응용할 수 있는, 예, 고분자 배터리, 전해질 소재, 그리고 전기차용 방열 소재, 자동차용 산업용, 예, 자동차 산업용, 예, 실란트를 좀 연구 개발 중이라는 부분이 좀 부각이 됐어요. 그리고 이제 전에는 이제 회사, 그 회사에서 예, 뭐 급등 사유가 좀 없다고 좀 밝혔었는데, 어, 밝혔었어요. 뭐 이차 전지 관련돼 가지고 좀 무관하다고 하고, 뭐 이차 전지 이제 그 향후에, 예, 소재로 이제 그 활용이 가능한 부분에 대해서 좀 연구 중이란 부분이, 예, 좀 얘기를 했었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에서는 예, 이제 뭐 이차 전지 관련주로 조금 여겨지는 것 같아요. 다시 한번 좀 오늘 같은 경우 좀 부각이 됐었고요. 어, 그 전에 이제 그 엘지 에너지 솔루션, 예, 사육팔공 관련돼 가지고 관련주로도 좀 부각이 됐던 부분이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수익 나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려요. 네, 그리고 이제 다음 종목은요, 예, 어, 에스티엑스고요. 어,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이십구일 날 이날 제가 관심 종목으로 공유를 했었죠. 그리고 나서 운이 잘 따라주면서 그 다음날 같은 경우도 윗꼬리 좀 다는 구 점 팔 퍼센트까지 좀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, 그 이후에도 주가는 크게 빠지지 않고 다시 한번 어제, 예, 오늘처럼 이렇게 좋은 흐름 좀 보여줬죠. 어, 에스티엑스 같은 경우는 뭐 원통형 그 배터리 관련주기도 하고, 어, 니켈 관련주로도 좀 부각이 됐었죠. 예, 오늘 같은 경우 다시 한번 좀 부각이 된 이유는 이제 뭐 니켈광 그 지분 가치가 다시 한번 좀 부각이 되면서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줬어요. 그리고 이제 태백시와 이제 희귀 금속, 예, 관련된 프로젝트를 좀 추진했다는 부분이 이차 전지 핵심 원료 가경, 어, 가공 관련주로 좀 부각이 됐던 부분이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예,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수익 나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려요. 네, 그리고 이제 다음 종목은요, 태경 비케이고요. 어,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오늘 이제 그 좀 좋은 흐름을 보여줬죠. 대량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다시 한번 이십이 점 칠육 퍼센트까지 좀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, 어, 이 종목 같은 경우 제가 어제 관심 종목으로 공유를 했었죠. 차트적으로 설명드렸던 부분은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좋은 흐름 보여줬었고, 그 이후에 다시 한번 거래량이 좀 줄면서 예, 이십일선 부근에서 좀 그 다시 한번 좀 기술적인 반등이 좀 나올 수 있는 자리라고 설명을 좀 드렸었는데, 오늘 같은 경우 다시 한번 대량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이십이 점 칠육 퍼센트까지 좀 상승을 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죠. 어, 태경 비케이 같은 경우도 이제 뭐 석회, 예, 플라스터 제조업을 좀 하고 있는 회사인데, 그 이차전지 관련주로 좀 부각이 되면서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줬죠. 이차전지 이제 배터리의 음극재, 예, 필수 소재인, 예, 코크스 관련주로 좀 부각이 되면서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줬어요. 그리고 이제 제가 앞에 어제도 설명 좀 드렸었지만 사우디 해수 담수화 관련된 관련주로도 좀 부각이 됐었고, 그리고 그 전에는 예, 뭐 비료, 예, 구제역 관련주 이런 모습들도 좀 보여줬기 때문에 좀 이제 관심 있게 좀 보시면 좋겠다고 설명을 좀 드렸었죠. 예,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수익 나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려요.
네, 그러면 지난 관심 종목 피드백은 여기까지만 좀 하고요. 지금부터는 오늘의 관심 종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첫 번째 오늘의 관심 종목은요, 예, 구영테크고요. 어, 구영테크 같은 경우 여기서 보시면 대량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좋은 흐름 보여줬었죠. 예, 그 다음날 갭하락을 하고 나서 거래량이 줄면서 좀 횡보하는 패턴이 나왔는데, 다시 한번 이제 오늘 같은 경우 대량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좀 윗꼬리 달린 좀 캔들이 나왔죠. 예, 이제 오늘의 좀 캔들이 다시 한번 요 밑에나 요 위에 있는 좀 이제 매물을 좀 소화하기 위한 캔들이라고 하면 다시 한번 좀 거래량 줄면서 좀 횡보하는 패턴이 나올 수 있다고 보여지거든요. 예, 눌림자리를 좀 노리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구영테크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미국 예, 전기차 이제 공장 관련으로 좀 부각이 되면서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줬죠. 예, 뭐 현대기아차 이제 그 미국 조지아주 예, 근처 이제 공장 관련돼 가지고 예, 부품을 좀 공급하고 있다는 부분이 좀 부각이 됐었고, 그 전에 이제 애플카 관련주로도 좀 부각이 됐었죠. 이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네, 그리고 이제 다음 종목은요, 다물 멀티미디어고요. 어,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최근에 좋은 흐름 보여주고 나서 예, 이십일선을 좀 그, 예, 엎치락 뒤치락 하면서 좀 횡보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었죠. 다시 한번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돌파 시도를 했었고, 이틀 연속 좀 거래량이 좀 줄면서 다시 한번 좀 이십일선 부근에서 좀 지지를 시도하는 모습이죠. 그리고 이제 다물 멀티미디어 같은 경우는 어, 반도체 설계를 좀 전문으로 하는 예, 팹리스 예, 회사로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뭐 삼성, 그 삼성전자와 뭐 후지츠 예, 통해서 이제 안정적인 파운드리를 좀 확보했다는 부분이 좀 부각이 됐었고요. 그리고 이제 사족 보행 예, 관련된 사업을 좀 추진 중이란 부분이 좀, 어, 추진 중이라는 부분이 좀 부각이 됐었어요. 그리고 이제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어, 최대 주주가 이제 고스트 로보틱스 예, 테크놀로지로 좀 변경이 됐는데, 이 고, 고스트 로보틱스 같은 경우 이제 그 삼성전자가 이제 그 모바일 월드 콩그레스죠. 예, 이공삼공이죠. 지난 그 행사인데 사족보행 이제 로봇을 좀 이제 소개를 했다는 부분이 좀 부각이 되면서 로봇 관련주로도 좀 부각이 됐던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이제 다음 종목은요, 예, 대성 에너지고요. 어, 대성 에너지 같은 경우 오늘 좋은 흐름을 보여줬죠. 이렇게 오늘 같은 경우 갭을 주고 나서 십오 점 일구 퍼센트까지 좀 상승을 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는데, 어, 대성 에너지 같은 경우 오늘 좀 부각이 된 이유는 그 최근 러시아 포함해가지고 예, 주요 산유국이죠. 예, 그 오펙 플러스, 오펙 플러스가 이제 내달부터 예, 하루에 이제 백십육만 배럴 규모의 감산을 좀 발표하면서 원유 가격이 좀 상승할 것이란 부분이 그 대성에너지인 이제 천연가스 관련주가 좀 다시 한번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줬죠. 이게, 이게 좀 이렇게 뭐 다음 달로 끝나면 모르겠지만 연속적으로 좀 이어진다고 하면 다시 한번 이제 그 천연가스 예, 관련주인 이제 대성에너지 같은 경우도 좀 부각이 될 수 있다는 좀 생각이 들어요. 그리고 이제 이 그 차트적으로 보시면 여기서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좋은 흐름 좀 보여줬었죠. 거래량이 줄면서 좀 낙폭이 가대했던 모습으로 다시 한번 전저점 부근에서 예, 다시 한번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음봉이지만 플러스권에서 마감한 좀 캔들이 좀 나왔죠. 예, 요런 자리들 전저점 부근이기 때문에 좀 손익비가 맞는 좀 매매가 가능한 자리로 좀 보여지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이제 다음 종목은요. 예, 해인이고요. 어, 해인 같은 경우도 대성에너지랑 좀 차트의 모습이 좀 비슷하죠. 제가 이제 재료적인 측면도 그렇고, 예, 차트적으로 좀 공부가 좀 그 비슷한 패턴을 좀 찾아온 부분이니까 좀 추적 관찰하시면서 어떤 패턴이 좀 나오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해인 같은 경우는 좀 여러 가지 재료로 좀 엮여 있죠. 어, 이제 뭐 세계적인 건설기계 업체, 뭐 캐터필라, 뭐 메초, 예, 여러 가지 그, 그 세계적인 회사 관련돼 가지고, 예, 뭐 굴착기, 불도저 관련주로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로 좀 부각이 됐었고요. 그리고 이제 그 전에는 어, 리튬 관련주로 좀 부각이 되면서 좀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줬었어요. 그리고 우리나라에도 좀 리, 어, 리튬이 있다는 부분, 예, 그리고 울진에 좀 이제 매장량이 좀 그 평가가 됐다는 부분이 이 회사가 있는 그 자회사죠. 해인자원 같은 경우는 좀 울진에 위치하고 있다는 부분이 좀 부각이 되면서 리튬 관련주로도 좀 부각이 됐었고요. 그리고 뭐 희토류 관련주로도 부각이 됐었고, 그리고 예, 태양광 발전소 관련주로도 좀 부각이 됐던 부분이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차트적인 부분은 제가 앞에서 설명을 좀 드렸었던 대성에너지와 좀 비슷한 모습이니까 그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이제 다음 종목은요. 예, 디아이씨고요. 어, 디아이씨 같은 경우 오늘 그 이렇게 종가와 고가가 좀 같은 꽉 찬 좀 양봉이 좀 나왔죠. 어, 디아이씨 같은 경우는 그 최근에 이제 좀 부각이 됐던 부분은 윤석열 대통령이랑 이제 일론 머스크랑 그 기가팩토리 관련돼 가지고 좀 그 면담을 했다는 부분이 좀 부각이 되면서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줬거든요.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전기차에 쓰이는 감속기 모터와 구동축을 연결해주는 주행 상황에 따라 이제 동력을 끊거나 연결하는 역할을 하는 감속 기어, 어, 샤프트를 생산 판매하는 회사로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그리고 이제 테슬라 그 감속기 기어, 예, 샤, 샤프트 관련 부품을 좀 공급 중이기 때문에 테슬라 관련주이기도 하거든요. 예, 그러면서 좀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줬던 부분이고, 그 현대차가 이제 그 전기차 관련돼 가지고 좀 투자를 한다는 부분도 부각이 되면서 좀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줬어요. 예, 그리고 차트적으로 좀 보시면 다시 한번 요 부분에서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좋은 흐름 보여줬었고, 최근에 이제 거래량이 완전히 줄면서 예, 좀 이제 이백사십일 선을, 예, 이백사십일 선 부근에서 좀 하방 압력을 받고 좀 이렇게 좀 흘러내렸던 모습이었죠. 예, 육십일 선 부근에서 다시 한번 지지를 시도하고 나서 오늘 같은 경우 좀 장기 이평들을 돌파를 좀 시도를 했죠. 요런 자리에서 다시 한번 이제 그 좋은 흐름을 좀 보여주는 경우들이 있어요. 예, 그러니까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네, 그러면 오늘의 관심 종목은 여기까지고요. 귀한 시간 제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 제가 더욱더 노력해서 시청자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드-, 어, 그 도움 드릴 수 있는 채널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고생 많이 하셨고요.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